여러분 지금 액션 쾌감 던전앤파이터 actiontournament 2013 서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패자조 경기 대장전. 재밌네요.
정말 재밌죠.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매주 한 명씩의 히어로들이 자신의 기량을 120% 이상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매번 그 패자조, 이제 뭐 승자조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치열한 경기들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남아있는 선수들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데 이제 지금부터 펼쳐질 경기 이제 개인전이 되겠습니다. 개인전 역시 오늘 지면 이제 떨어지는 그 마지막 남은 그 한 개의 기회로 경기를 치러내게 되는 선수들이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도 뭐 선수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만 떨어지는 경기를 소화하는 마음가짐은요 진짜 벼랑 끝입니다. 손이 덜덜 떨려서 긴장 때문에 콤보가 안 되고 자동으로 연타가 될 정도의 키보드 연타가 X키 연타가 될 정도의 그 정도의 긴장감이거든요.
네. 자, 과연 1경기 어떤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어진 기회. 더 이상 물러설 것은 없다. 던파 리그의 영원한 클래스 정정민 앞에 무릎 꿇어야 했던 지난 시즌 준우승자 남우영.
네, 다시 붙으면 이길 자신 있어요. 패자조로 오게 됐지만 잘해가지고 결승까지 꼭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신형의 엄청난 딜링과 공중 콤보로 정신을 차릴 수 없었던 김태환.
쏘는 끌어올립니다. 조신형, 체인소 이러면 끝을 향해 달려가는 컨비네이션.
열심히 해가지고 꼭 우승하겠습니다.
던파 리그의 새로운 레전드를 꿈꾸는 두 사람. 결승까지 가고픈 그들의 소망은 이루어질 것인가? actiontournament 2013 서머 던전앤파이터 남우영 대 김태환.
자, 개인전 경기 패자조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남우영과 김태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번 결승 무대의 주인공 중 한 명 남우영 선수입니다.
지금 이현 선수가 이번 본선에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현존하는 가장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 본 선수가 되겠습니다.
거꾸로 말씀드리면 만약에 남우영이 여기 패배해서 떨어지게 되면 지난 시즌 결승전 무대에서 볼 수 있던 선수들을 하나도 못 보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개인전은.
거기다 남우영 선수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진화하는 선수거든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더 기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대장전 경기에서 자신의 진가를 그야말로 보였던 김태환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올킬을 했던 김창원 선수와 같은 grappler, 하지만 실력에서는 더욱 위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부족한 것은 경험이죠. 그 경험이 하루하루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태환 선수, 남우영 선수 일단은 시즌으로 이 던파 리그로 놓고 따지면은 다 뉴비들인데, 자, 자신의 실력을 이번에 보여주면서 패자전에서 탈출할 수 있을지 남우영과 김태환 선수의 5전 3선승제 경기 그 1세트 먼저 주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남우영과 김태환입니다.
제가 보는 상성은 둘 다 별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남우영 선수는 남우영 선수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고요.
네.
grappler는 또 grappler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으니까.
이번 라이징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남우영.
문제는 김태환 선수, 자, 지금 금강수에 저렇게 당할 남우영 선수가 아닌데 지금 콤보 미스 이후에 약간 심리적으로 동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더 많은 연결고리를 찾지 못한 채 이번에는 김태환에게 턴을 내줬고요.
네.
반잡을 켜버렸습니다.
그리고 suplex 사이클론이 안 들어갔네요.
김태환.
<laughs> 예.
네. 슬라이딩 한번 해봤는데요.
아, 아직까지 쿨 타임이 안 됐군요. 예.
네.
네.
그만큼 초반에 빠르게 이루어졌거든요.
오!
공중, 공중, 공중. 다시 한번 뛰어냅니다.
예, 이거 완벽하게 타이밍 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동사격으로 가야죠. 그렇죠.
자, 여기서 남우영의 이동사격.
어?
스턴 걸려고 다시 한번 띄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바베큐 이을 수 있어요.
오.
남우영 선수가 무리를 안 하네요, 확실히.
네. 공중에서 일단은 더블 원호크를 한번 요격했는데, 아, 이 타이밍은 좀 아쉽네요.
네, 오늘 남우영 좀 이상한데요. 차라리 다른 스킬을 써서 저 더블 번호크를 흘려보내는 방법도 있었거든요.
좀 주저함이 느껴지는 남우영이었습니다.
네.
뭔가 좀 얽혔습니다.
자, 그리고 suplex 사이클론까지는 안 갔어요, 김태환 선수도.
자, 뭔가 약간 두 선수의 거리 싸움에 있어서 뭔가 자꾸 부딪혀. 넥시는 와일드 스파이크.
와일드 캐논! 연잡 가죠, 연잡, 연잡! 그렇죠!
다시 한번 반잡을 중간에 켜버렸기 때문에 김태환이 다시 한번 연결합니다.
네. 이거 suplex 사이클론까지 이을 수 있다면 그대로 끝이 납니다.
아, 이거 남우영은 이거 너무나 아쉽겠는데요.
아! 그리고 예.
이게 몬세세스 포지션입니까, 김태환?
<laughs> 이거 뜨면 통에 걸렸어요, 통에. 끝을 내야죠.
자, 김태환 뒤에서
네. 방금 로킥으로도 끝낼 수 있었는데 조금 이상하네요, 오늘 두 명 선수 다.
옆쪽으로 빠져나왔고 일단 화방 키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만
이거 뜨면, 뜨면, 뜨면 역전 나와요.
안 떴고요.
역전 나올 수 있어요.
체력이 금강세로 일단은 승리를 따냈습니다만 두 선수 모두 이게 아쉬워요.
지금 경험이 많이 없는 선수들이, 남우영 선수가 지난번에 준우승을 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경험이 없거든요.
네.
워낙에 던파가 오래된 리그이기 때문에요. 양 선수들이 지금 패자조, 오늘 경기에서 지면 이대로 난 집에 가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이렇게 크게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오늘 연결고리가 조금은 아쉬웠던 양 선수인데 일단 1세트 이게 뭐 다전제이기 때문에 1세트 이제 충분히 손을 풀었습니다.
네.
자, 이어지는 사망의 탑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두 명의 선수의 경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몇 번의 기회를 서로 좀 주고받은 상황입니다.
제가 볼 때는 몸 먼저 풀리고 긴장 빨리 풀리는 선수가 이깁니다. 이번 경기는요.
그러네요.
김태환 선수의 분신 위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방금은.
자, 분신으로 끝냈고, 아, 여기서 공중 잡네요.
지금 리벤저 피해서 질풍각 돌리는 플레이가 예술이었죠. 보통 같으면 질풍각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리벤저로 맞는데 그걸 알기 때문에 김태환 선수는 약간 옆으로 돌아나가면서 공격을 했거든요.
반잡을 이동 사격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남우영.
스파이어죠?
그런데 여기서 spire로 중간 요격.
그리고 연잡입니다. 아!
오늘
그렇죠. 그러면 권총의 춤으로 가거든요. 방금도 바비큐 타이밍이었는데 그냥 스프리건으로 잡았죠?
자, 일단 다른 걸 한번 생각해 놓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일단 더블.
그렇죠.
일단 올립니다. 남우영.
이동사격 차근차근 이어야 됩니다. 캐논 스위칭 상당히 좋고요.
자, 다시 한번 끌어올렸습니다. 남우영 선수. 자, 이번에 스톡 났고.
아, 네.
야, 오늘은 스톡조차 선수들을 잘 도와주지 않네요.
보통 때의 남우영 선수 같으면 저 스톱까지 예상을 해서 콤보를 집어넣는데 오늘 진짜 중압감이 남다른 것 같아요. 지금 이동사격도 헬터로 끊었거든요.
아, 네. 자, 그리고 반잡이 남아있는 김태환 선수인데요.
자, spire 한번 훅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요. 하지만 뒤쪽 빗나갔습니다만 남우영.
아, 지금은 방금은 그 backstep으로 잘 피한 것 같죠?
네. 에어슈타이너.
연잡을 심리전?
야, 여기서 서로 무승부가 나왔고요.
김태환 선수를 빨리 분신 깔아야죠. 분신 깔아놔야죠. 큰일 납니다, 저러다가.
자, 여기서 분신 깔고 그런데 바깥으로 끌어냈습니다.
아!
남우영.
남우영 최대한 데미지 많이 줘야 됩니다. 안전하게 넣어야죠.
자, 그래서 캐논으로 안전해 갑니다.
네. 팔 쪽에 걸치면 다단 히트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한 방법이죠.
남우영. 자, 이것이 원래 남우영의 컨비네이션인데요.
네. 방금도 그냥 헤드샷을 쏘는 것이 아니라 뒤쪽으로 돌아서 웨터 파이어로 쏴줬거든요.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는 얘기죠.
남우영 번업 던지고,
Spire 주의해야죠.
자, 체력은 김태환 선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또 뽑아 올립니다. 남우영.
이동사격으로도 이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동사격이네요.
하방에 이은 이동 사격 충분히 프리트로 다 집어넣습니다.
끝나면 바베큐입니다.
그런데 뒤로 가네요.
자, 스턱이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 보통 때의 남우영 선수라면 이것보다 훨씬 더 잘 넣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김태환이 분신을 깔고 한번 잡았는데요. Suplex와 breaking elbow.
4타죠? 아, 4타도 안 들어갔어요. 지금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손이 덜덜덜덜 떨리는 상태일 겁니다.
자, 그리고 일단 넥스트 레벨로 끊고 가는 것까지 좋은데요.
네. 어차피 이번 콤보의 끝을 못 내거든요. suplex 사이클론 이어놓고 spire를 한번 노려야겠네요.
네. 반잡.
심리전이죠?
아, 이거도 빗나갔습니다.
지금 예, crouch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타격을 많이 허용을 했네요.
화방 안쪽으로 일단 스파이어.
아, 스파이어! 자, 연잡이 되면 몰라요. 연잡이 되면 모릅니다. 4타를 가면
Breaking elbow 어디까지 가나요? 일단 아, 바닥에서 이번에는 남우영.
지금 양 선수 모두 이길 수 있는 기회가 각각 10번씩 이상씩 있었어요. 그만큼 조금만 더 집중할 수 있으면 이 경기, 이 다음 경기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지난번 경기에 비해서 양 선수들이 오늘 긴장감이 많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지나치게 긴장했습니다.
네.
지금 너무 많이 좀 편안한 마음을 가졌거나 아니면 너무 긴장했거나 극과 극으로 좀 간 느낌입니다.
그렇죠. 제가 이 선수들의 경기를 100번, 20번을 100번, 200번을 봤는데 이런 경기력이 아니거든요. 완전히 진짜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의 콤비네이션을 보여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러다가는 한 방에 갈 수도 있거든요.
네.
이어지는 세 번째는 설산수련장입니다.
자, 남우영과 김태환입니다. 자, 1대1. 자, 뭔가 손이 좀 덜 풀린 듯한 양 선수.
네. 아, 좋아요.
하지만 남우영이 2세트에서 좀 풀리고 있다는 것은 보여줬고요.
네. 지금의 돌격 자체 정말 과감하게 좋았고, 김태환 선수는 지금 금강새를 쓸 수가 없는 상황, 금강새가 많이 적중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남우영 선수는 김태환 선수의 금강새만 조심하면 아무래도 X축선상에선 유리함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 김태환이 반잡 폈고 금강새 집어넣습니다. 로플링 연결.
김태환 선수는 너무 욕심내서 콤보를 넣으면 안 돼요.
지금도 타이밍 좋게 상대편의 로봇 피하고 여기까지 끌어줬는데요.
네.
suplex 기다렸다가 일단 뒤로 빠져나가는 걸 선택. 안쪽으로 일단 나사 들어갑니다.
다행인 것은 뜨지를 않았습니다. 권총의 춤을 띄우는 판정이 있는데 지금도 backstep으로 잘 피했고요.
네. 자, 그리고 번호크로 조금씩 조금씩 끊는데,
일단은 김태환 선수는 spire가 한번 있기 때문에 남우영 선수의 이동 사격을 오늘 헬터로 정말 잘 끝내요.
네. 자, 모래는 잘 풀어지는데
남우영 선수가 자, 잡으면 그렇죠.
공중받기. 아유, 스타이너 기다렸다가 넥스냅을 로봇에 걸었고요.
자, 일어날 때 심리전입니다. 김태환이 자신이 없어요. 지금 잡기만 연속해서 사용을 하면 분명히 80% 이상 이길 수 있는 상태인데 스프리건이 무섭다 보니까 너무 몸을 사려요.
자, 여기서 이번엔 남우영의 컨비네이션 연결. 기다렸다가 아래쪽 다시 한번 바베큐.
그렇죠. 자, 그리고 무리하지 말고 빠져야 됩니다.
네.
그렇죠.
완전 불 바깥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오브젝트 뒤로 빠진 게 오히려 남우영 선수 입장에선 다행이고요.
자, 이번엔 스파이 한번 내리꽂는 김태환.
연잡에 대한 지금 확신이 없어요, 김태환 선수가.
자, 그럼 반잡의 의미가 많이 줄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죠. 슬라이딩 그랩으로 소모하기에는 반잡 타이밍이 심리전을 지금 안 하고 빠지지 않습니까?
자, 이번엔 들어오는 것.
자신이 없다는 얘기예요.
네. 자, 체력은 거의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인데요. 도리어 떴습니다.
바베큐죠?
자, 남우영.
이동사격. 그렇죠.
자, 뒤쪽으로 한번 넘겨줬고.
네, 반대로 돌렸다는 얘기는 띄워놓고 자신의 영역 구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오! 남우영!
네.
이렇게!
자, 바베큐, 바베큐, 바베큐!
오른손, 왼손! 야, 이게 공중에서 몇 번째야?
바베큐 가요!
또 바베큐!
바베큐 가죠! 떨어질 때 헤드샷! 그렇죠!
야, 이거는 남우영은 손 풀렸네요.
이게 남우영의 컨비네이션입니다. 그리고 권총의 춤이 돌아오잖아요. 자, spire를 한번, 그렇죠!
일단은 스파이를 꽂았습니다. 김태환 반격할 수 있나요?
자, 심리전 한번 봐야 됩니다. 연잡 봐야 되고요. 일어날 때, 그렇죠!
자, 이번엔 로플링.
이게 이 두 명의 선수들의 컨비네이션입니다.
자, 김태환도 이제 뒤늦게나마 이제 손이 좀 풀리고 있습니다.
한 가지 문제는 spire가 있다는 건데요.
이동사격 캐논 아주 굉장히 깊게 들어갔습니다.
아, 성했네요.
아, 여기서 남우영.
<laughs> 자, 방금 전에 보신 이 두 명의 선수들의 컨비네이션이 원래 하던 컨비네이션의 약 80% 정도입니다. 아직 100%는 아니고요.
자, 그래도 뭐 남우영에 이어서 김태환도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는 것이 보여지고 있네요.
그렇죠. 아, 김태환 선수는 반드시 잡는다 타이밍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필요가 있겠고, 조금 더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상대방의 퀵 스탠딩을 썼을 때 스프리건을 너무 두려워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지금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세트로 연결이 됩니다. 네 번째 세트 5대4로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2대1로 남우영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김태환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는 있습니다만 일단 세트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네 번째 세트를 맞이합니다.
아, 사실상 저 가운데 있는 오브젝트가 김태환 선수 입장에서 상당히 유용한 오브젝트인데 남우영 선수가 초반부터 화염방사기로 잘 제거를 해줬어요.
오, 그래도 분신을 통해서 상대편의 추격타를 한번 막아냈고요. 반잡 켰습니다.
김태환 선수의 금강쇠가 이렇게 서글퍼 보이긴 처음이네요. 남우영 선수는 검가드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오요, suplex.
연잡이 안 돼요.
아, 이거 장갑이 빛날 때마다 들어갔었던 김태환의 컨비네이션이 오늘은 썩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권총의 춤이거든요.
또 뛰었습니다.
네. 자, 뛰어내면 또 이동사격 갈 수 있고요.
자, 화방 켜놓고 이동사격 깊게 들어갑니다.
그렇죠. 스톱 따위 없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야, 이거는 뭐.
다 끝까지 두고 떨어질 때쯤에 바베큐입니다.
근데 남우영은 살았거든요.
바베큐? 그렇죠. 예. 그리고 헤드샷. 얼마나 좋습니까? 14,419 떴네요.
남우영은 그렇게 컨비네이션 하는데 지금 김태환은 자기 것을 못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또다시 건호크.
조금 더 적극적으로 뛰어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퀵 스탠딩 상황에서 과감하게, 그렇죠.
이야, suplex.
이렇게 4타 가고요.
이게 김태환의 카운터인데요.
4타 가고.
일단 충격파로 뒤쪽으로 한번 밀어냈고요.
네.
김태환, 야, 여기서 스파이어.
자, 심리전 갑니다. 심리전 가요.
볼까요? 해머 뒤에서 피했다가 야, 부저파 김태환.
심리전 뒤에서. 아, 그렇죠. 지금은 물론 남우영 선수 실수이긴 했습니다. 김태환 선수 이렇게 과감하게 뛰어들어야 상대방의 실수를 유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권총의 춤으로 다시 한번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바베큐.
분신 지속 시간이 끝났네요.
아, 이러면 김태환 선수 아픈 시간대가 돌아왔는데요.
남우영은 일단 콤보에 대한 그 심리 상태는 완전히 돌아왔거든요.
네.
아, 그렇죠. 안전하게 이동사격.
이동사격 남우영. 자, 다시 한번 바베큐로 끌어올렸습니다. 벽 뒤로까지 넘겨줬습니다.
네.
금강새 빗나갑니다. 김태환 분신 깔고 서서히
마지막 기회거든요. 이번 반드시 잡는다.
마지막 반잡이 될 수 있는 김태환 슬라이딩 그랩 빗나갑니다. 뒤쪽 다시 한번 추격.
아, 금각쇠가!
아, 전체 좀 진짜 피해갑니다.
자, 지금은 로봇에 대해서 suplex 사이클론을 사용을 한 것 같죠. 그래서 충격파로 데미지가 들어간 모습이었습니다.
반잡은 끝났습니다. 김태환 이제 이거 내주면 그냥 탈락입니다.
단타 형태의 금강쇠는 안 들어가요. 절대 안 들어갑니다. 김태환 선수 빠르게 접근해서 넥 스냅으로 돌려버리든지 아니면 spire로 상대방의 아, 끝나네요.
바로 남우영 3대1 살아났습니다. 남우영.
자, 경기 내용은 모르겠으나 오늘 경기 중에 가장 심리 상태가 처절한 경기였네요.
남우영은 생존, 김태환은 탈락입니다.
아, 김태환 선수 정말 아쉽게 됐습니다. 사실 grappler로서 아직까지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많은데 그래도 역시 지난 시즌 준우승자답게 남우영 선수의 컨비네이션이 빛이 났네요.
그렇습니다. 아, 지난 시즌 준우승자라 할지라도 이렇게 험난한 길이 좀 예정되어 있다는 것이고, 김태환 선수 뭐 스킬적인 측면에서는 이미 완성된 선수인데 컨디션 유지라든지 그리고 마인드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이따 조금 더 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이제 승자조 선수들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laughs> 조금 어려운 상황이죠.
자, 시작 김태환은 나쁘지 않았는데요.
오늘 연잡 자체가 이 방금의 이 콤보를 제외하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스톱도 많았고요.
네. 여기서 뭐 손바닥만 벌린 듯한 그런 장면들이 나왔거든요.
네, 카운터 싸움에서도 김태환 선수가 잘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원래는 여기서 1, 2, 3, 4타 잡아서 연잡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컨비네이션들이 깔끔하지가 못했고 오히려 남우영 선수가 컨비네이션이 먼저 살아나면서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줬었죠.
이 장면이 남우영이 완전히 살아났음을 보여주는 장면.
네. 캐논이 아닌 리볼버로 계속 때리고 바베큐까지.
네.
그리고 권총의 춤.
아, 여기서도 기다렸다가 바베큐 끌어올렸고, 아, 분신 딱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분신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캐논으로 스위칭해서 타격하는 장면도 상당히 좋았고요.
네. 자, 김태환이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화방에 이은 컨비네이션으로 결국 남우영 선수가 김태환 선수 3대1로 잡아내면서 생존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 패자조 경기가 어떻게 보면은 승자조보다 더 치열합니다.
그렇죠. 정말 심리 상태 자체가 처절 그 자체니까요.
네. 자, 그래서 패자조 경기 1경기를 만나봤습니다. 남우영 선수와 김태환 선수의 경기를 만나봤고, 정준 해설위원이 언급한 것처럼 살아나느냐가 문제이기 때문에 더 많이 긴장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컨디션을 누가 먼저 보여주느냐가 문제가 된 것이 바로 패자조 경기였습니다.
거기다가 이 이후에 일어날 경기, 이어질 경기. 일단은 집안 싸움인데다가 한 명의 선수가 대장전의 경기를 치르면서 나머지 한 선수를 아예 몸도 못 풀게 만들었어요.
네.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 흥미로운 경기를 만나보기 전에 저희가 준비한 퀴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샵 1011 100원의 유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아, 문제는 2012 actiontournament 대장전 우승팀을 꼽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해피머니 상품권 5,000원과 초월의 돌 20개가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네, 초월의 돌 20개 정도면 웬만한 아이템은 다 그 자신의 계정 내에 있는 캐릭터로 옮길 수가 있죠.
막 서랍을 막 바꿔 낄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옷장 막 갈아 낄 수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고요.
<laughs> 네.
제닉스토맥스, 악마군단, 제닉스 테소로, 투혼까지 네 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팀인지 정답을 맞춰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